국정원의 기조실장이 조상준 씨가 지금 그만두는데 여기에 말이 많습니다. 사임을 했는데 여기에 국정원장하고 마음에 안 맞아서 그랬다, 뭐 일신상이다, 무엇이다, 일이 말이 많습니다. 그러나 그거는 뭐 본인뿐이 모르겠지요. 조상준 씨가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이 아닙니까? 그러고 조상준 씨 기조실장도 잘못했습니다. 왜? 그만두면은 위에 상관한테 먼저 이야기하고 그만둬야지 대통령실에 먼저 알린다는 것은 이는 잘못된 부분입니다. 아무리 청와대 대통령실에 윤석열 측근이라도 해도 그런 식으로 해서는 이 사람은 잘못됐습니다. 어떤 경로에 자기가 사퇴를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자기 위에 국정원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상관한테 이야기 안 하고 바로 직통을 그래 한다는 이 자체는 누가 봐도 잘못된 판단입니다. 김규현 원장하고 뭐 마음이 안 맞을 수도 있죠. 그래 하더라도 우리가 객관적으로 또 우리가 지켜야 될 그 부분은 지켜야 됩니다. 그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을 잘 안다 해가지고 외해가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전부 다 지금 자기 상사한테 이야기 안 하고 그대로 가면 되겠습니까? 회사만 봐도 왜 율이 있겠습니까? 대리, 과장, 차장, 부장 뭐 다 거쳐서 거쳐서 올라가는 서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대통령실을 바로 자기가 퇴임하겠다. 조상준 씨도 잘못된 판단입니다. 잘못했습니다. 그러니 언론에서 두드려 맞는 겁니다.
정말 윤석열 대통령을 생각한다면은 자기는 일단 원장한테 먼저 사퇴를 사임을 밝히고 그 원장이 대통령실에 보고하는 거로 그래가 가야만이 이 대한민국의 룰이 되는 거예요. 그 사장 부장 가장 다 배제하고 뭐 회사 같으면은 회장한테 이야기하면 되겠어요. 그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어떤 정권인이든지 어떤 야당이든지 그런 거 개의치 않습니다. 대통령도 잘못하면 비판 안 끼고 국무위원들이 잘못하면 비판합니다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사직 배경이 어떻게 되는 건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룰은 지켜야 됩니다. 룰이 깨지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.